그 삶의 질이 수직 상승될 수 있는, 한 십 일 만에 귀신같이 없어지고 일반인의 삶으로 어, 살 수 있는, 저는 아프기 전 상태로 완전히 돌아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먹고 있는 아, 영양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사실은 저는 영양제의 힘으로 어, 몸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제 많은 책들을 읽고 리서치를 하고 병원에서 온 보고서를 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다큐멘터리를 보, 보기도 했는데, 그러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거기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영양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자가 면역 질환과 아주 뗄래야 뗄 수 없는 뭐 가장 중요한 영양제다라는 그 글이 계속 반복돼서 이렇게 보여지고 나면 어, 그거를 필수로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그걸 먹고도 어, 먹고 나서 몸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음, 영양제를 좀 맹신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제 너무 많은 카더라 통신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가 보고 어, 공부하고 직접 체험한 것만 결국 믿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돼서 저는 어, 영양제를 이렇게 많이 먹고 있어요. 왜 많이 먹냐면 종합 영양제를 먹잖아요. 일단은 거기 들어가는 성분이 전부 다 미미하기 때문에 종합으로 먹지 않고 저한테 필요한 영양제만 골라서 어, 먹는 편이에요. 어, 영양제를 먹게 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저같이 어, 장애 염증성 질환을 아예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떤 영양소든지 쉽게 흡수, 흡수를 할 수 없거든요. 왜냐면 이제 염증이 있는 상태고, 그리고 모든 면역력이 사실 장 쪽에 있거든요. 장의 칠십 퍼센트가 몰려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장에 문제가 생기면 면역력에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화나 흡수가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특정한 영양제를 좀 꼭 챙겨 먹어서 그 증상을 좀 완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쩌, 어떠한 특수한 영양제가 필요하다면 그 영양제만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를 좀 골라서 먹는 편이고, 저는 그걸로 사실 효과를 좀 많이 본 편이에요. 그 삶의 질이 수직 상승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치트키 같은 아이들이에요. 이걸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다른 콘텐츠에도 얘기를 했을 거예요. 비타민 D입니다. 어, 제가 병원에서 나올 때 같이 처방을 받기도 했고요. 비타민 D를.
그리고 이제 면역 관련 질환은 비타민 D가 D랑 많이 연결되어 있다는 보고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비타민 D가 결핍이 되면 면역 관련 질환을 앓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실제로 어, 비타민 D를 복용해서 육십 퍼센트가 호전이 되었다라는 리포트도 있었으니까요. 어, 제가 이 많은 영양제 중에서 딱 하나만 먹으라 하면은 저는 비타민 D를 먹을 겁니다. 그래서 비타민 D는 밖에 나가서 이제 뭐 햇살을 받으면서 먹을, 뭐 그 필요한 비타민 D를 받을 수 있겠지만, 저처럼 이제 아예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보조 제품을 선택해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다행히 이제 이런 영양제가 잘 만들어져 있는, 어, 나라에 살고 있어서, 제가 지금 호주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좀 비타민 D가 좀 중요한 거라서 좀 성분이 좋고 그 다음에 브랜드 이런 걸 보면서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비타민 D는 제가 모든 거를 나중에 끊는 날이 있더라도 비타민 D는 가장 나중에 끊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비타민 D는 이걸 먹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오메가 쓰리를 먹고 있습니다. 아, 오메가 쓰리는 아, 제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제 궤양성 대장염이나 이제 이런 과, 아, 뭐 자가 면역 질환 혹은 뭐, 뭐 크론병, 음, 뭐 심지어는 아토피 같은 그런 질환을 갖고 가신 분들을 보면은 brain fog 같은 증상이 많이 와요. 뭐 멍해지는, 정신이 멍해지고 힘이 없고, 그 다음에 약간 무기력한 느낌도 많이 들거든요. 왜냐면은 그 장 속에 있는 것이 그 두뇌에 있는 해마, 해마랑도 연결이 돼서 기억력을 조장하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게 돼요. 근데 그게 이제 부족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활성화되는 것들이 떨어지겠죠. 뭐 이거는 그런 것을 넘어서 뭐 이제 궤양성 대장염도 이제 추가적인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관절에 대한 병도 추가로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예방하는데, 어, 사실 오메가쓰리 피시 오일이, 어, 가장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비십이, 비십이. 이 지금 제가 이 세 개, 에센셜 세 개만 뽑으라고 하면 사실 비십이까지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십이는 이제 이게 장에 들어가는, 이제 장에 들어간 영양소의 흡수를 도와줘요. 흡수.
아, 제가 지금 비건이나 vegetarian의 vegetarian 음식을 먹고 있기 때문에 비십이가 더 어, 중요한 영양제로 저에게는 손꼽히고 있지만, 이제 많은 책이나 매거진 이런 글들을 보면은 비십이가 그런 장의 흡수를 도와준다라는 어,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흡수를 위해서 비십이를 먹고 있고요. 얘네들은 진짜 정말 보조제 같은 아이예요. 그래서 얘를 예를 들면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피로, 높은 피로도 때문에 되게 아, 수면의 질에 목숨을 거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수면의 질에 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 마그네슘을 아, 따로 챙겨 먹습니다. 그래서 좋은 수면의 질을 확실히 수면의 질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비타민 C인데요. 비타민 C는 사실은 어 뭐 어떻게 뭐 필수 영양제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여기가 환절기고 비타민 C가 그런 어 뭐 감기에 걸리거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음 많은 이제 도움을 준다 보니까 여기는 감기에 걸리면 바로 비타민 C 타블렛을 먹어요. 그럴 정도로 비타민 C에 대한 맹신력이 되게 높거든요. 근데 저는 면역 관련된 질환이라 면역력을 높이는 것보다는 사실 염증에 싸우는, 염증과 싸우는 영양제들을 많이 먹는데, 이건 아예 애초에 그런 것들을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비타민 C는 지금 가을 겨울철 지금 그냥 그런 환절기 때 챙겨 먹으려고 하는 거고요. 가격도 부담이 없어서 그냥 그렇게 먹고 있어요. 그리고 얘가 요물입니다. 얘가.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종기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전 종기가 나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이게 무슨 왕여드름이지? 이렇게, 그것도 너무 뜬금포 없는 그, 그 뭐라고 하죠? 그 포, 모낭 같은 게 없을 것 같은 그런 부위에 생기니까 저는 이게 뭐지? 라고 생각을 했다가 병원에 갔는데 이제 막 의사 선생님도 오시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가보는 게 좋겠다. 다른 전문 병원을 가보는 게 좋겠다라고 소견을 주셔서 그때부터 좀, 아, 이게 심각한 거구나라고 의지, 예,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그때부터 이제 한 두 달 동안 종기가 온몸에 나기 시작해서 막, 막 어깨, 이 말도 안 되는 여기 뭐 저기 모낭 같은 것도 없을 것 같잖아요. 어깨 이런 데 나고, 막 코 안 막 이런 데 나는 거예요. 막 이마 이렇게 이런 데 나고. 그래서 어, 제가 생각을 해봤죠. 주 막 추적을 했어요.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음식이 뭐고 내가 지금 안 먹고 있는 영양제가 뭐고. 그래서 추적을 해봤더니 제가 강황 영양제를 딱 끊은 시점부터 이제 그 염증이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종기보다 더 무서운 게 이제 몸에 이제 염증이 나기 시작했으니까 이게 장으로 옮겨질까봐, 이게 다른 부위로 옮겨질까봐 그게 너무 공포스럽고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동안 얘를 믿고 먹고 싶은 음식을 생각해보니 다 먹었던 것 같아요. 얘를 하루에 하나씩 꼭 챙겨 먹고 밀가루를 먹든 술을 먹든 염증 반응이 없었어요. 얘를 거의 한 육 개월 넘게 챙겨 먹고 있거든요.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제가 다른 걸 실험을 해보려고 오, 올리브 오일을 먹어보기도 하고 갈릭을 먹어보기도 했는데 가성비 얘가 가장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그거를 이제 제가 역추적을 해보고, 아, 그랬구나, 내가 강황을 먹지 못해가지고 지금 몸에 염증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는 걸 알아가지고 이제 얘를 다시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돌아왔는데 얘를 먹고 한 십 일 만에 귀신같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종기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염증을 잡는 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근데 강황 영양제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긴 한데 집에서 강황, 강황을 드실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어떤 방법으로도 강황을 드셨으면 좋겠어요. 뭐 음식에 섞어 먹든지 뭐 강황을 한 스푼씩 입에 넣던지 뭐 어떤 방법이 있-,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그렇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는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안, 그리고 추가로 두 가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알아낸 건데 이게 좀 되게 재밌었어요. 이제 제가 다른 거는 다 잡았는데 피로도를 못 잡아서 굉장히 힘들어했거든요. 이제 운동을 하면은 바로 이제 운동 끝나면 바로 이제 이십 분 안에 쓰러져서 잠, 잠들어요. 제가 운동 강도가 좀 심한 것도 있, 있긴 있는데 운동할 때마다 그렇게 맨날 쓰러져서 잘 수는 없잖아요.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운동했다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쓰러져서 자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는 이제 피로도가 굉장히 높은 상태였고, 그걸 잡기 위해서 커피도 마시지 않는 상태고, 커피도 이제 거의 삼 년 정도 다, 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커피도 안 마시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최근에는 술도 끊었는데, 그러면서 최근에 알아낸 게, 어, 피로도를 잡는데 방탄커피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얘네들이 저한테 치트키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커피를 드실 수 있고 카페인에 되게, 어, 민감하지 않으시면 저는 얘도 추천을 해요. 이게 pre-workout이라고 해서 운동하기 전에 먹는 파우더예요. 그리고 맛도 맛있어요. 뭐 이제 워터멜론 맛이거든요. 이거를 그냥 물에 섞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일단은 운동할 때 훨씬 운동을 덜 피곤하게 좀 파워풀하게 운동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운동하고 나서 운동에 대한 그런 회복 효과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다음에 좀 덜 피곤하고, 그리고 그 우리가 하는 그 퍼포먼스가 너무 달라요. 근데 일반인들도 이런 걸 먹는데 도대체 우리는 이런 걸 안 먹어야 하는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챙겨서 드실 수 있으면 챙겨서 드시는 게 그 에너지 레벨도 높고 그다음에 좀 덜 피곤해서 완전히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저는 아프기 전 상태로 완전히 돌아온 것 같아요. 이 얘네들을 챙겨 먹고 나서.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저같이 카페인이 굉장히 민감하신 분, 이게 지금 커피의 두 배가 넘는 그 카페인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최대 단점이 뭐냐면 잠을 못 자요. 얘를 먹으면. 아무리, 아, 얘를 아침 일찍 먹는다고 해도 잠을 못 자요. 너무 카페인 그게 높아서. 그래서 저처럼 카페인 민감도가 높으신 분들은 얘를 추천합니다. 크레이틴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한국말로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똑같은 기능을 해요. 근데 똑같은 기능을 하는데 단 한 가지 더 있어요. 이게 집중력을 높아진, 높여주는 일까지도 해요. 그래서 어, 뭐 뇌, 뇌 brain fog도 없애주고, 그다음에 피로도도 낮춰주고, 그다음에 운동 효과도 최상급으로 올려주고, 그다음에 근육에 대한 손상, 손상을 빨리 회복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근-, 그리고 카페인도 없어요. 얘는. 저는 저는 이제 카페인 굉장히 민감한 상태가 있으니까 이제 이거는 카페인도 없어서 저는 정말로 정말 정말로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덜 피곤하고요. 단점이 있어요. 부작용이 있는데 경미한 부작용이 제가 리서치 해본 결과로는 물을 충분히 먹지 않으면 이제 막 탈수 증상 같은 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리서치가 있더라고요. 어, 확실히 달라요. 체, 체력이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이것까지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것까지 먹으면 정말 일반인의 삶으로, 어, 살 수 있는, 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 모든 치트키를 다 알려드렸으니까 이것들을 꾸준히 드시면, 어, 확실히 체력이 많이 좋아지실 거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저의 경우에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블로그를 하고 있어요. 이제 저랑 같은 비슷한 증상 가지신 분들한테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모두 알려드리고 제가 공부한 것들을 그랬더니 이제 후기로 정말 어, 어머니가 뭐 십 분도 걷지 못하셨는데 영양제를 먹고 빠르게 몸이, 몸 상태가 빨리 회복이 돼서 좀 걸으시고 확실히 몸 상태가 다르다. 뭐 brain fog가 있었는데 brain fog가 없어졌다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후기 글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를 믿고 <laughs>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한국에서 아마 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 모든 영양제들은. 그래서 아마 구해보시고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저는 호주 제품을 만약에 인터넷에 구매할 수 있으시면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면은 확실히 어, 신뢰도가 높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한국에 갔었을 때, 어, 성분이 훨씬 낮은데 한, 호주 가격의 세 배를 받고 있더라고요. 올리브영 이런 곳에서. 그래서 저는 제 몸에다가 하는 거니까 성분 같은 거 꼼꼼히 보고 브랜드 신뢰도 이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도 만약에 한국에서 제품을 못 구하시면 호주 웹사이트라도 <laughs> 들어가셔서, 어, 음, 제품을 구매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효과 보장입니다. 정말 단시간에 빠르게 몸이 빨리 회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강추입니다. 아! 한 가지 또 빼먹었는데요. 아, 제가 먹는, 어, 간식이에요. <laughs> 카카오 팔십오 퍼센트인데요. 제가, 아, 어, 이렇게까지 제 몸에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최근에 알았어요. 다른 분들은 이렇게까지 노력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술 드시고 싶으면 술 드시고 밀가루 포기 못한다고 밀가루 다 드시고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재발을 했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공포스러운지 알거든요. 이게 약간 저는 약간 죽음에 가까운 그런 기분까지 들었어요. 구-, 죽음에 가까운 공포까지 느꼈고, 장을 절제해서 배변 주면, 주머니를 밖으로 차고 평생 산다고 생각을 한다면, 아니 그렇게 하고 일반적인 생활을 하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밖에도 나갔었고 배변에 문제가 있고 그런 거면 제 인생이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strict하게 좀 잘 지키는 편인데요. 그래서 제 간식도 다 이 모양입니다. <laughs> 이게 제가 초콜릿을 먹고 싶으면 카카오 팔십오 퍼센트가 들어간 초콜릿을 먹거든요. 카카오에 들어가 있는 폴, 폴리페놀이 염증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근데 제가 칠십 퍼센트가 넘, 칠십오 퍼센트가 넘는 게 좋고 최적은 팔십오 퍼센트라고 최강의 식사라는 <laughs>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폴리페놀의 덕을 보고 싶어서 간식을 먹더라도 그래서 이것까지 챙겨 먹고 있어요. 오늘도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들 하쿠나 마타타. 그럼 안녕!